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갑자기 라이브 방송을 좀 켰는데, 예, 보고 싶어서 켰습니다. 오랜만에. 잘 지냈습니까? Hi. 아, 오랜만입니다. 안녕. 다들 저녁 먹었어요? 저 지금 저녁 먹으러 나왔는데, <clears throat> 안녕. 오늘 이렇게 좀 <clears throat> 이쁘게 한 김에 좀 인사도 하고 오랜만에, 네, 제 모습을 좀 보여주려고 방송 켰습니다. 밥 못 먹었어요? 아, 그래요? 빨리 먹어요. 밥 먹어요. 아, 그러고 오늘 제가 밥을 이렇게 먹으러 나왔는데 오늘 누구랑 밥 먹으러 왔는지 알아요? 오늘 누구랑 밥 먹으러 갈게요.
몰라요.
오늘 누구랑 밥 먹으러 왔냐면 <laughs> 예, 힌트를 드릴게요. 23일 힌트입니다. 23일 힌트요. 누가 정답을 외쳐주셨는데 맞습니다. 여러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콜라보레이션이잖아. The first collaboration artist 김성중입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예, 굉장히 오랜만에 둘이서 또 라방을 해요.
그니까요.
내가 기억하기로 마지막 1분 아니었나?
아니죠. 저희 그때 그 형 브이로그.
아, 그랬나?
월미도인가?
아, 그게 마지막이었어?
응.
그 이후가 1분 아니야?
그런가.
그 이후가 1분이지.
그렇네. 아.
아무튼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예, 성중이 만난 건 오랜만 아닌데 만난 김에 라이브 켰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저희가 밥 먹으러 잠깐 스케줄 때문에 나왔다가 밥 먹으러 잠깐 식당에 들어온 김에 네, 팬분들께 깜짝 게릴라 라방을 하기 위해서 잠깐 켰습니다.
네. 종업이 형도 라이브 지금 하고 있다고요?
종업이 형 잠깐 부를까요?
지금 하고 있나?
<laughs> 종업이 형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진짜?
<laughs> 종업이 형, 아니 그거 말고.
어떻게 하지?
이거 참여 요청이고, 여기서
봐야지, 이걸.
아유, 몸에 진짜 웃기겠다.
우리 파스타 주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진짜 밥을 먹으러 온 거기 때문에, 예, 이렇게 밥을 시켰고요.
<laughs>
이 메뉴가 뭐라고요?
우니 파스타요.
아, 우니 파스타.
네, 너 우니?
왜 우니 파스타?
울지 마.
예.
예.
굉장히 슬픈 파스타죠? 예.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네.
<laughs> 오늘 여러분들이랑 저녁 시간에 밥 먹으면서 소통 잠깐 하고, 네, 저희가 또 급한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밥을 또 서둘러서 먹고 움직여야 돼서,
네. 진짜 잠깐 켰어요, 여러분. 진짜 인사하려고.
네.
오랜만이라서.
아마 조만간 또 저희가 시간 완벽하게 해가지고, 네, 할 거니까요.
일단은, 근데 좋은 소식이 일단은 좀 예정되어 있죠, 저희가.
네, 저희가 또 언제?
예. 언제예요?
저희가 또 23일 날
그렇죠. 예.
우리 팬분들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해서 준비한, 네, 곡이 있죠?
크리스마스 마이너스 2.
크리스마스 마이너스 2.
디데이입니다.
예.
예.
아, 24일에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2분 날?
예. 조금 뜻깊지 않았어.
아니, 딱, 선수 치는 거죠. 딱, 아! 먼저 선공개 약간 이런 느낌.
크리스마스 되기 직전에, 예, 약간 이렇게.
예, 먼저, 예, 발매 약간 이런 느낌. 성준이 머리 잘랐냐고 물어.
아, 정확하십니다. 머리 잘랐어요. 어때요? 이쁜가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머리 이쁜 것 같아요.
그죠? 아, 오늘 머리 잘랐어.
예. 갈랐네요.
네, 좀 갈랐어요.
예. 머리 근데 약간 바뀐 것 같아요. 보통 맨날 뽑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가르고.
그게 <clears throat> 형도 아시다시피 머리가 기르기 시작하면은 앞머리 내리기가 애매해져. 그러면 제일 많이 하는 게 볶는 거.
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긴 또 이 고구마 칩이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아, 이게 고구마 칩이야? 야, 나 이거 당근인 줄 알았어. 이거 봐요.
자색 고구마.
저희 저녁 먹으러 왔어요.
어떻게 좀 드시면서 할까요?
나 그냥 인사를 드리고 제대로 먹는 게 낫잖아.
또 얘기하면서 하기가 좀 그렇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는 음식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보여드리기가 좀 어렵네요.
네.
예, 초밥이 나왔어요. 예. 와.
와우. 제가 또 먹방을 해본 적은 처음이라서.
예.
먹으면서 할까요? 먹으면서? 일단은 접시를 준비하고.
예, 파스타랑 초밥 같이 파네. 여기 전 처음 왔는데 성중이가 한번 와본 적이 있다고 해가지고, 예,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네.
희도 오빠, 우리가 희도라고 한 거 중에 희도 오빠랑 뭐가 더 좋아? 글쎄요. 저는 그래도 희도가 더 좋은 것 같은데요. 근데 오빠면은 오빠라고 해주는 걸 더 좋아하고, 뭐 약간 동갑이다, 아니면 뭐 약간 나이가 별로 중요하지 않다, 그러면 저는 약간 이름 불러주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잘생겼어 너희 둘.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좋아요. 일단은 이게 면이기 때문에 쏜단 말이죠.
네. 네네. 아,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조금 섞고. 어우, 야, 이거 계란 노른자.
와우.
와우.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와우. 형은 이거 처음이죠?
근데 나는 원래 근데 우니를 옛날에 먹어봤는데 너무 쓰더라고. 그게.
잘못된 데서 먹었네.
아니, 그때 같이 먹었잖아.
그렇군.
기억 안 나? 우니 막 이렇게 나온 거.
엄청 예전에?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
네.
먹고, 내 스타일 아닌데?
얼굴이 너무 많이 가려졌는데, 잠깐. 자, 형은 먼저.
아, 오케이, 오케이. 고맙다. 오, 냄새.
오, 냄새. 괜찮죠, 괜찮죠?
냄새 괜찮은데?
괜찮죠? 빨리 한번 드셔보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는데?
괜찮죠? 괜찮죠? 하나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네. 우리 쫑랑이들은 내가 방송하는 거 <laughs> 알려나? <laughs> 너무, 너무 게릴라로 와가지고 우리 랑이들은 알려나? 아, 이 녀석이 잘 안 잘리네. 괜찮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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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드십시오. 네, 꼭 한번 이 맛난 거를.
아, 저기가 맛있는 까르보나라다.
우리 랑이들 맛있는 까르보나라, 그죠?
원래 뚱나이가 희순이고 그런 거지. 맞아요. 뚱나이가 희순이죠.
맞아.
다 희순이에요.
다 정말이에요.
다 쫑순이에요, 그냥. 예.
식사 평가요. 일단, 맛있어요.
약간 까르보나라 같아요. 일단 기본 베이스는 까르보나라인 것 같고.
네, 근데 까르보나라인데 끝맛에 약간 해산물 맛이 추가돼가지고 좀 가미가 돼가지고 뭐랄까 바닷가에서 먹는 까르보나라?
근데 약간 그냥 전형적인 까르보나라가 아니라 뭔가 약간 퓨전 요리 먹는 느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저희는 오늘 일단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네. 저녁 인사, 네, 성공한 것 같아서.
아, 그러면은
네.
음식 메뉴가 세 가지니까 하나씩만 먹고 종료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진짜로?
네, 하나씩만 먹으면서.
다 먹자고? 아, 그래, 그래.
네. 자, 첫 번째 음식 파스타 먹어봤습니다.
예.
괜찮았어요. 맛있었어요.
두 번째.
네, 넘어갈게요. 두 번째는 소고기 불초밥.
아, 이거 와사비 먹어야 돼요.
와, 와사비 먹어야죠.
와사비 올려야 돼.
근데 와사비 이미 들어가 있는 거 아닌가요, 안에?
안 들어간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한번, 예.
와, 이거는 간이 돼 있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자, 와사비 딱 올려서.
와.
너무 맛있는 거 아니에요?
아, 나 와사비 좋아해.
그렇군.
와.
와, 짠.
아, 짠.
여러분 맛있는 저녁 식사, 저녁 끼 드세요? 저는 우리 쭝랑이들이랑 하는 말이 있거든요. 저녁 식사라고 안 해요. 저는 끼기라 해요, 끼.
뭐야, 그게?
먹을 끼기라는 한자가 있어요.
에?
먹을 끼. 진짜 신기하죠?
진짜?
네.
처음 들어보는, 29년 살면서 처음 들어보는 한자인데? 희도 간만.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저녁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아, 우리 희순이 분들은 모르시네, 역시.
저녁,
여러분, 한자 중에 먹을 끼이라는 한자가 있습니다.
나도 몰랐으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쭝랑이 분들한테는 항상 여러분 저녁 끼 하셨어요? 오늘도 맛있는 끼 해? 이렇게 맛있게 끼 하니까 좋구만. 다 아시잖아요.
나는 이거 방송 끝나고 쳐본다. 진짜 한자 끼, 먹을 끼 있나?
아, 진짜로.
알았어. 뭐 밈 아니지? 뭐 또 죽이는 거 아니지?
야.
또,
아니, 진짜. 아무튼 맛있었죠? 아, 좋았다.
아, 근데 약간 식감이 거의 레어 느낌이에요. 거의.
아, 육회, 육회.
약간.
자, 다음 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와, 이거는 어떻게 먹어야 되냐?
저거는 돈가스 하나 갖고 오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와우.
내일
와우.
와,
여러분, 마지막 음식은 돈가스 나베를 시켰습니다.
엄청 커요.
돈가스가 어마어마하죠?
와,
이것도 형, 아시잖아요.
돈가스, 돈가스?
아, 형.
돈가스 김치나베 와사비 먹는다고?
아, 모르시는데? 아니, 모르시네. 돈가스에 무조건 와사비.
짠!
짠. 여러분도 짠.
오, 음, 아, 매콤하면서 고소하네. 음, 음.
맛있다.
와, 너 와사비 좋아해?
와사비 좋아하죠?
야, 나 진짜 와사비 나 얼마 좋아했는데, 나 진짜 와사비만 먹을 수 있어. 맛있어.
일본 가면은 와사비를 밥에다가 막 비벼서 먹잖아요.
아, 진짜? 그건 몰라. 나 와사비 과자 좋아해. 와사비 과자.
와사비가 진짜 맛있겠다.
음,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우리 둘이 얼굴 합이 좋네.
그래?
괜찮은데?
원래 좋았어?
그렇다고 합니다.
네,
아, 한 입 마무리하고 마무리 인사를.
네, 네. 음, 야미. 네, 여러분, 오늘 일요일인데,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오늘 저녁도 맛있게 드시고, 또 내일부터 한 주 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와 성준이가 응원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음 주에는 또 우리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저희 둘의 따뜻한 신곡이 나오니까요.
벌써 다음 주인가요? 다 다음 주인가?
다다음 주네요.
예.
죄송합니다. 아무튼 간에 다음 주든 다다음 주든 곧 나올 거니까요.
네네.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따뜻한 여름, 아니 겨울. 다시 따뜻한 겨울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곧 또 만나요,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
그럼 안녕.
쇽.